원격 제어를 했으면 좋겠다. 전 세계 어디서나 일단 접속을 좀 편하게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일단은 뭐 편리하다는 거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듭니다. 이천칠 년도에 회사를 처음 그 개인 사업자로 시작을 했고, 이천구 년도에 이제 그 법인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십오 년 정도 제이피 오토메이션을 운영을 하고 있죠. 반도체 장비 관련된 그 제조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 외부 출장도 있고 해외 출장도 있는데, 그럴 때 이제 그 원격 제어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리모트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드웨어가 필요하기는 한데, 그 하드웨어 연결만 해놓으면 전 세계 어디서나 일단 접속을 좀 편하게 할 수가 있더라고요. 뭐 은행 업무부터 시작해서 뭐 메일 처리하는 거, 쓰리디 캐드까지도 일단은 접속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인터넷만 연결이 되면 언제 어디서든 바로 접속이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이 일단은 좀 편했고, 중국 출장을 자주 가는 편인데 중국에서도 회사 컴퓨터로 이제 한국에 있는 회사 컴퓨터로 접속을 해서 필요한 작업을 충분히 이제 진행을 하고 있죠. 지금 현재 이제 저희가 중국 쪽에 지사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그쪽에도 사실은 저 리모트박스를 좀 설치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편리하다는 거, 예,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 버전의 프로그램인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이 뭐 연간 사용료나 아니면 업그레이드 하는데 비용 발생이 추가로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초창기 도입 비용 말고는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이 없어서 그런 부분이 또 뭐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듭니다. 리모트뷰박스 화이팅!